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현금 흐름 창출 투자 전략 가이드, 이걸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투자에서 음, 꾸준한 현금 흐름, 소위 말하는 인컴을 만들 수 있을까? 그 방법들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가이드가 주로 미국 시장 옵션들을 다루고 있어서 저희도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출 거고요. 네, 저희 목표는 뭐 상품 나열 이런 거보다 각 전략의 핵심 원리, 또 매력 포인트, 그리고 아, 결정적으로 어떤 위험과 대가가 있는지 이걸 좀 명확히 이해하는 거예요. 정보는 많은데 사실 핵심 파악이 어렵잖아요. 여러분이 진짜 자신에게 맞는 전략 세우시는 데 도움이 되도록 중요한 것만 쏙쏙 뽑아서 재밌게 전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가이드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좀 비중 있게 다루는 게 배당 관련 전략인데요. 사실 그냥 배당주 투자하면 다 비슷해 보이는데 어, 자세히 보면 꽤 다른 접근법들이 있더라고요. 배당 성장 이티에프부터 한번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이 전략의 진짜 매력 뭘까요?
네, 배당 성장 이티에프는요, 그 핵심 철학이 뭐냐면 단순히 지금 당장 배당 많이 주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과거부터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온 이력이 있고 또 음, 앞으로도 성장을 통해서 배당을 더 늘릴 여력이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거죠. 예를 들면 브이에이지나 디지알오 같은 이티에프들, 이게 각각 십 년, 오 년 이상 배당 늘려온 기업들이고요. 엔오비엘 같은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 무려 이십오 년 이상 그 배당 늘려온 배당 귀족주들만 딱 모아놓은 거거든요. 중요한 건 배당 이력뿐 아니라 재무 건전성이나 현금 흐름 같은 뭐랄까 질적인 면까지 본다는 점이에요.
아, 그러니까 당장 높은 배당률보다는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배당금이 꾸준히 늘어날 가능성 거기에 투자하는 거군요. 뭔가 좀 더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 같네요. 근데 음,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어떤 점을 좀 조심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장기적인 안정성, 또 복리 효과, 이게 매력인데 반면에 trade-off도 분명히 있어요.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초기 배당 수익률 자체가 아주 높지는 않을 수 있다는 점. 네, 성장을 위한 재투자도 같이 하는 기업들이 많으니까요. 또 아무리 우량주라도 시장 전체가 흔들리거나 뭐 금리가 급변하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미국 배당주 투자하면 십오 퍼센트 배당소득세 원천징수, 이거랑 이티에프 운용보수 같은 비용 당연히 고려해야 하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현지 투자자들은 아이알에이나 사구일케이 같은 세제 혜택 계좌를 많이 활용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어, 나는 지금 당장 좀 높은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하다. 이런 분들은 고배당 이티에프를 보실 텐데요. 이쪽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고배당 이티에프, 뭐 예를 들어 브이와이엠이나 에스씨에이치디 같은 상품들.
이건 말씀하신 대로 현재 시장 평균보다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기업들에 딱 집중하는 거죠. 그러니까 즉각적인 현금 흐름이 필요할 땐 매력적이에요. 주로 금융, 에너지, 유틸리티처럼 비교적 경기를 좀 덜 타는 그런 가치주 섹터 비중이 높은 경향이 있어서 시장 하락기에 좀 방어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명심해야 할 건 이 높은 배당률이 때로는 낮은 성장성의 다른 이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익의 많은 부분을 배당으로 주다 보니까 성장을 위한 재투자 여력이 좀 부족할 수 있고 이게 주가 상승 제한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위험은 역시 배당 컷 가능성입니다. 기업 실적이 안 좋아지면 배당이 줄거나 아예 중단될 수도 있다는 거죠.
아까 잠깐 언급된 배당 귀족주는 어떤가요? 이십오 년 이상 배당을 늘려왔다니, 와, 이건 정말 대단한 기록인데. 개별 기업으로 투자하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할까요? 뭐 코카콜라나 존슨앤드존슨 같은 그런 기업들이요.
네, 개별 배당 귀족주 투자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내 입맛에 맞게 좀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기업들은 수십 년간 경제 위기 속에서도 배당에 늘려온 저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자에게 주는 안정감, 신뢰 이런 게 상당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배당 증가랑 주가 상승이 같이 이루어져서 총 수익률도 우수한 경우가 많고요. 다만 최근 기술주 중심의 그런 성장주 강세장에서는 다소 좀 소외될 수 있고 가치주 성격이 강하다 보니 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별 종목 투자는 어, 어떤 기업 고르고 언제 사고 팔지 계속 관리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자, 배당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다른 유형의 현금 흐름 원천으로 넘어가 보죠. 기업 이익이 아니라 부동산이나 사회 기반 시설 같은 실물 자산에서 나오는 소득은 어떨까요? 리츠가 딱 대표적이겠죠?
맞습니다. 리츠는 여러 사람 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하고 거기서 나오는 뭐 임대 수입 같은 거, 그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의무적으로 배당하는 구조거든요. 브이엔큐 같은 이티에프 통해서 다양한 리츠에 분산 투자하거나 아니면 리얼티 인컴, 오처럼 특정 분야 개별 리츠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가장 큰 매력은 역시 그 임대료 기반의 꾸준하고 상대적으로 높은 배당 수익률, 그리고 소액으로도 대형 상업용 부동산 같은 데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이죠. 또 주식이나 채권과는 좀 다른 가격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요.
듣기에는 참 좋아 보이는데 음, 부동산이라는 자산 자체의 특성에서 오는 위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요즘처럼 금리 변동성이 클 때는 말이죠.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리츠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가 바로 금리 상승에 취약하다는 점이에요.
금리가 오르면 리츠가 자금 조달하는 비용이 늘어나고 또 상대적으로 안전한 채권의 매력도가 높아지면서 리츠 가치가 하락할 압력을 받거든요. 당연히 뭐 부동산 경기 자체가 나빠지거나 공실률 높아지는 위험도 있고요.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 문제도 고려해야 하고요.
리츠랑 비슷하게 인프라 시설에서 수익 내는 엠엘피라는 것도 있던데 이건 좀 생소하네요. 높은 배당률이 특징이라고요?
네, 엠엘피, 그 마스터 합자회사, Master Limited Partnerships인데요. 주로 송유관 같은 에너지 인프라에 투자해서 수익 대부분을 배당하는 구조입니다. 연 오에서 팔 퍼센트 이상으로 리츠보다도 배당률이 더 높은 경우가 많아요. 인플레이션 시기에 에너지 가격이랑 연동돼서 수익이 늘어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여기엔 좀 함정이 있습니다. 세금 구조가 파트너십 형태로 되어 있어서 법인세는 면제될 수 있는데 대신 케이원이라는 아주 복잡한 세금 보고서를 처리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요. 이게 미국 거주자가 아니라면 더 복잡할 수 있고요. 또 유가나 금리 변동, 정부 정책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배당 이면의 복잡성이랑 위험, 이걸 충분히 알아야 하는 상품이에요.
슬슬 좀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대신 위험도 감수해야 하는 영역으로 넘어가 볼까요? 가이드에 비디씨라는 게 나오는데 이건 어떤 투자 방식인가요? 연 팔에서 십이 퍼센트 배당률이라니. 와, 정말 파격적인데요.
네, 비디씨, 비즈니스 개발 회사인데요. 아직 상장되지 않았거나 규모가 작은 중소, 중견 기업에 주로 대출을 해주거나 지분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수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해야 하고요. 에이알씨씨나 메인 같은 개별 비디씨도 있고 여러 비디씨를 모아놓은 비아이지디 같은 이티에프도 있죠. 매력 포인트는 말씀하신 대로 거의 두 자릿수에 가까운 초고 배당률이죠. 개인 투자자가 직접 투자하기 어려운 비상장 기업 투자에 참여하는 효과도 있고요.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겠죠. 투자 대상이 중소기업이라면 어, 경기 침체 같은 상황에 훨씬 취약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비디씨의 가장 큰 리스크는 투자 대상 기업의 부실 위험, 즉 신용 위험이에요. 경기가 나빠지면 대출금을 못 갚거나 투자한 기업 가치가 급락할 수 있거든요. 금리 상승도 비디씨의 자금 조달 비용을 높여서 부담이 되고요. 또 비디씨 배당금은 이자 소득처럼 일반 소득으로 과세되는 경우가 많아서 세후 수익률을 잘 따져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초고 배당률이라는 그 달콤함 뒤에 숨겨진 높은 위험, 이걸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요즘 또 많이들 이야기하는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어떤가요? 매달 분배금이 나온다고 해서 인기가 많던데요. 이것도 꽤 높은 수익률을 제시하던데 어떤 원리인가요?
아, covered call 전략은 조금 독특해요. 기본적으로 주식을 보유하면서 그 주식의 미래 상승분 일부를 포기하는 대가로 옵션 프리미엄이라는 현금을 매달 받는 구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워요.
예를 들어 큐아이엘디나 제이피아이 같은 이티에프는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라가는 주식을 사면서 동시에 주가가 특정 가격 이상 오르면 그 차액은 가져가세요 하는 옵션을 팔아서 매달 돈을 버는 거죠.
미래 상승분을 포기한다고요? 그럼 주가가 많이 오르면 오히려 손해 아닌가요?
정확히는 기회비용이 발생하는 거죠. 네. 주가가 횡보하거나 약간 하락할 때는 옵션 프리미엄 수익 덕분에 수익률이 좋거나 손실이 좀 완충되는데요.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강세장에서는 그 상승 과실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가가 급락하면 옵션 프리미엄만으로는 손실을 다 막을 수 없고요. 즉, 안정적인 월 현금 흐름을 얻는 대신 큰 폭의 시세 차익 기회를 일부 내주는 전략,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운용보수도 일반 이티에프보다 좀 비싼 편이고요.
그 외에도 뭐 우선주나 폐쇄형 펀드 씨이에프 같은 다양한 고수익 추구 상품들이 언급되는데 시간 관계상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 공통적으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우선주 피에프에프 같은 이티에프는 채권처럼 고정된 배당을 주지만 주식 형태라 비교적 높은 수익률, 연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를 제공합니다. 근데 가장 큰 약점은 금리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는 거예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폐쇄형 펀드 씨이에프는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면서 높은 분배율을 주기도 하고 순자산 가치 엔에이브이보다 싸게 살 기회도 있지만 거래량이 적거나 레버리지를 많이 써서 변동성이 크고 구조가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들 모두 높은 인컴이라는 장점 이면에 금리 민감성, 복잡성, 때로는 높은 변동성 같은 위험 요인이 있다는 점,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제 좀 더 안정적인 투자로 돌아와서 채권 이야기를 해보죠. 회사채 이티에프는 어떤가요? 엘큐유디 같은 상품들이요.
네, 회사채 이티에프, 특히 투자 등급 회사채 이티에프는 신용도가 비교적 높은 기업들이 발행한 채권에 분산 투자하는 상품이죠. 장점은 역시 주식보다 변동성이 낮으면서 예금보다는 높은 예측 가능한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기준으로 보면 연 사에서 육 퍼센트 수준 정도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죠. 하지만 채권 투자의 가장 큰 적은 역시 금리 상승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기존 채권 가격은 떨어지죠. 또 아무리 투자 등급이라도 개별 기업의 신용 위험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미국 거주자라면 지방채 뮤니본드의 세금 혜택도 매력적이겠네요.
네, 맞아요. 엠유엔비 같은 지방채 이티에프의 가장 큰 특징은 미국 거주자에 한해서 연방소득세가 면제되는다는 점이죠. 주나 지방소득세까지 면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세후 수익률을 고려하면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발행 주체가 정부기관이라 안정성도 높고요.
다만 세금 혜택이 있는 만큼 표면적인 이자율 자체는 다른 채권보다 좀 낮고 역시 금리 상승 위험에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아주 단기적인 현금 관리는 어떻게 할까요? 엠엠에프가 대표적이죠.
네, 엠엠에프, 머니마켓 펀드는 초단기 우량 채권 같은 데 투자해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면서 약간의 이자를 얻는 상품입니다. 은행 예금보다 금리가 조금 높고 언제든 넣고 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엠엠에프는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론적으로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영 퍼센트는 아니다. 이걸 인지해야 합니다.
가이드에서 연금 상품, annuities도 언급되던데 이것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전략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와, 정말 선택지가 너무 많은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의 결론도 정답은 없다, 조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배당 성장 이티에프처럼 안정적인 자산을 포트폴리오의 핵심, 코어로 가져가면서 여기에 뭐 리츠나 고배당주 혹은 비디씨나 covered call 이티에프 같은 위성, satellite 자산을 일부 추가해서 수익률을 높이거나 분산 효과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위성 자산의 위험은 철저히 관리해야 하고요. 안정성을 위해서 회사채나 엠엠에프 같은 자산도 일정 부분 필요하겠죠.
결국 자신의 투자 목표, 기간, 또 위험 감소 능력, 그리고 세금 상황까지 고려해서 맞춤형 조합을 만드는 게 핵심이겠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인컴 투자는 세금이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각 상품의 과세 방식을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배당소득세, 이자소득세, 양도소득세 이런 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절세 계좌 활용은 가능한지 이런 걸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위성관리와 세금 이해, 이 두 가지가 성공적인 인컴 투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자로부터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길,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오늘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각 전략의 매력과 또 숨겨진 비용, 위험까지 균형 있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각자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길을 찾아나가는 그 과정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살펴본 다양한 인컴 전략들은 수익률, 성장성, 위험 사이에서 각기 다른 저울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최적의 조합은 현재 상황뿐만 아니라 앞으로 금리가 오르거나 내릴 때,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높거나 낮아질 때 등 다양한 경제 시나리오 속에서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그리고 그 변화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의 훌륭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오늘 나눈 내용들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에 의미 있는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